김포 마산동 라이브카페 임대 매물을 소개합니다. 분위기 좋은 인테리어가 장점인 매물로 소규모 공연, 버스킹, 대관 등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. 매물을 보시기 전에 매물이 위치한 상권을 살펴볼까요? 상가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세대수는 일만 이천팔백십오 세대로 약 삼만 명이 거주 중입니다. 마산역 상권은 김포한강 삼로, 공원, 그리고 도시계획으로 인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. 일상권은 주택과 아파트, 빌라 세대를 합쳐 총 천이백 세대가 유효세대이며 도시계획으로 일반 건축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동일 업종으로 경쟁력이 높은 일반 음식점이나 카페보다는 특색 있는 업종이 유리한 상권입니다. 이 상권은 주택과 아파트 세대를 합쳐 총 천칠백오십이 세대가 유효세대이며 집합 건물로 이루어져 있어 밤에도 밝아 음식과 술을 파는 업종 그리고 생활 밀착 업종이 활성화된 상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일상권에 입점해 있으며 라이브 카페라는 업종으로 봤을 때 해당 상권의 유일한 업종으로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무대, 음향, 조명 등 장비가 완비되어 있어 바로 영업 가능합니다. 처음 창업 시 들어간 인테리어 비용의 사십 퍼센트 저렴한 비용으로 모든 시설 권리금 양수계약 가능합니다. 전용과 공용 면적을 합친 면적은 백오 점 팔일 제곱미터로 상가 내부 면적은 삼십 평 정도 됩니다. 상가 내부에 남녀 화장실 구비되어 있고 인테리어 깔끔합니다. 매물 세부 정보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